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레비입니다. 이번 3월 14일 업데이트로 22년 여름 2차 이벤트 히나 위원장의 여름방학 이벤트가 복각되어 개최될 예정인데요. 오늘은 이 히나 위원장의 여름방학 이벤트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이 2주가 아닌 1주간 개최되는 복각인 만큼 짧은 기간에 상점을 싹 털어먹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3월 14일 개최하는 여름 2차 이벤트 히나 위원장의 여름방학 이벤트는 게헨나의 선도부장으로 매일같이 터지는 사건 사고에 대응하느라 바쁜 히나를 여름훈련이라는 명목으로 호텔에 가둬놓고 호캉스를 즐기게 만드는 스토리의 이벤트로, 이벤트 스테이지를 돌아 이벤트 상점을 털어먹는 방식까지는 동일하지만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드롭되는 보급 상자로 상자깡을 돌려 이벤트 배포 캐릭터인 수영복 이즈미의 LF와 보고서, 오파츠 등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스테이지에서는 보고서와 게헨나 비디, 보이니치 사본과 교환할 수 있는 군 옥수수, 강화석과 게헨나 기술노트, 림루드 렌즈와 교환할 수 있는 선글라스, 상자깡을 돌려 수영복 이즈미의 LF, 보고서와 오파츠, 이벤트 전용 아이템, 헬멧을 얻을 수 있는 게헨나 보급상자, 마지막으로 치나츠의 LF와 청이석, 엘리그마, 비의서와 교환할 수 있는 헬멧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아카이브 최초로 도입된 리듬 게임인 하계 합숙훈련 실전편이 있습니다. 이 실전편에서는 크게 누적 보상과 하이스코어 보상을 얻을 수 있는데, 누적 보상에서는 청이석과 여름 가구를, 하이스코어 보상에서는 크레딧과 학생 선물용 여름 튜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2년 여름 2차 이벤트에서는 여러모로 한섭 블루아카이브에서 한 획을 그었다고 평가받는 일성 스트라이커 수영복 이즈미를 이벤트 배포 캐릭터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수영복 이즈미는 일성 스트라이커로 폭발 공격에 경장갑 방어 타입입니다. 적 한 명에게 코코넛을 던져 데미지를 입히고 최대 5번까지 튕기면서 데미지와 기절 상태를 부여하는 EX 스킬, 35초마다 30초간 자신의 공격력이 증가하는 기본 스킬, 자신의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강화 스킬과 공격 시 10% 확률로 기절 상태를 부여하고 20초의 쿨 타임을 가진 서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성능이야 둘째치더라도 수영복 이즈미는 이런저런 이벤트에서 보너스 캐릭터로 등장하는 경우가 많아 초창기에 진행된 이벤트인 만큼 그때 이벤트 배포 캐릭터를 못 얻은 사람들은 이벤트 보너스를 못 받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를, 마찬가지로 초창기에 진행된 이반 쿠팔라 배포 캐릭터 노도카와 함께 가장 많이 들어온 캐릭터기도 한데요. 이런 부분을 신경 쓴 건지 1섭을 기준으로 이번 히나 위원장의 여름방학 이벤트 복각 이후에 이벤트에서는 수영복 이즈미가 이벤트 보너스를 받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거기에 지난 특별방송에서 초창기 진행 이벤트들의 상시화가 진행되면서 앞으로 이벤트 배포 캐릭터를 얻지 못하는 경우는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수영복 이즈미는 초창기에야 임무나 카이텐저에서 사용된 경우가 있지만 요즘은 그냥 평범한 배포 캐릭터 중 하나로 트로피 정도의 포지션이라 사실 이번 이벤트 상자깡에서 수영복 이즈미의 LF를 열심히 모을 이유는 적다고 생각합니다. 보고서, 게헨나 BD, 보이니치 사본과 교환할 수 있는 군옥수수는 주로 8번 스테이지에서 얻을 수 있는데 한 번 도는데 20AP, 보너스를 안 받으면 28개, 보너스를 다 받으면 35개가 추가되어 63개가 드롭됩니다. 강화석과 게헨나 기술노트, 님루드 렌즈와 교환할 수 있는 선글라스는 주로 9번 스테이지에서 얻을 수 있는데 한 번 도는데 20AP, 보너스를 안 받으면 28개, 보너스를 다 받으면 35개가 추가되어 63개가 드롭됩니다. 상자깡에 사용되는 게헨나 보급상자는 주로 10번 스테이지에서 얻을 수 있는데 한 번 도는데 20AP, 보너스를 안 받으면 40개, 보너스를 다 받으면 48개가 추가되어 88개가 드롭됩니다. 마지막으로 상자깡에서 나오는 헬멧으로 교환하는 헬멧 상점에서는 시나츠의 LF, 청의석과 엘리그마, 비의서를 교환할 수 있는데 크레딧과 시나츠의 LF를 제외하고 필요한 헬멧은 100개가 필요합니다. 일단 1회차부터 6회차까지는 회차별로 헬멧이 20개씩 나오고 그나마 맛있는 6회차까지 돌린다 치면 1800개의 보급상자가 필요한데요. 단순 계산으로 122번, AP로는 2440AP를 사용하시면 다 털 수 있습니다. 물론 8번, 9번 스테이지에서도 보급상자가 나오기는 하는 만큼 이 정도 돌리실 필요는 없겠지만 군옥수수와 선글라스를 적당히 털면서 부족한 보급상자는 10번 스테이지에서 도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이번 3월 14일 업데이트와 함께 복각되어 개최하는 히나 위원장의 여름방학 이벤트에 대해 정리해 말씀드려보았습니다. 복각인 만큼 이벤트 상점이 그렇게 맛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정도 육성에 필요한 오파츠와 게헨나 BD, 기술노트의 수급이 가능한 만큼 필요한 아이템을 위주로 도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아마 삼성 한정 스트라이커 수영복 히나와 수영복 이오리를 뽑을지 고민하시는 유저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되는데 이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